요새 저 제시 어때요, 제시?
너무 좋죠. 근데 저는 만난 적이 없어요. 만나봤으면 좋겠어요.
그런 춤 연습 안 해보셨어요, 룰루랄라?
네, 뭐.
안 해봤어요?
눈누난나 아니에요? 룰루랄라는 어디 노래예요? 몰라. <laughs> 몰라?
눈누난나. 아니면 알려주면 좀 쳐볼게요. 아까 쳤잖아요.
아, 이거.
그래요? 유가 살짝 가르쳐 줄 수 있어요?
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어떻게?
오른손 드시고.
이거 중요해, 이거.
음악 주세요.
벌써 알았대. 벌써 알았대, 벌써 알았대.
지금 속성 레슨을 받았는데 한번 봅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
그래서 난 눈누난나.
이야! 대박이다.
천재라니까.
아니, 왜 학원 안 해? 학원 안 해?
투자해주세요.
자기 노래 같아.
너무 멋있어, 진짜 너무 멋있어.
자, 야, 다 우리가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아. 역시 채리나.